함께 읽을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삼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함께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 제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라는 그 말씀이 여러 번 제 귀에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눈에 들어왔고 그리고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요즘 계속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리스도인이 누구인가? 그리스도인이 무엇인가? 최근에 저 스스로 여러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천이라고 말을 하고 또 교회를 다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종교 생활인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예배 시간에 한 자리 차지하고 앉아 있다가 예배 시간이 끝나면 가는 사람이 크리스천인가? 예배를 잘 드리고 그리고 선을 베풀고 봉사를 잘 하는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이 크리스천인가? 여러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에게도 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나의 삶과 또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 섬김, 온유, 겸손이 있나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내면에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마음이 앞서고 있지 않나 어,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오늘의 내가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과 삶을 보면 우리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족시켜드리, 만족시켜드리는 그 삶이 아니라 나를 만족시키는 삶으로 살아갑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나 자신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예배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지만 예배가 끝나면 다시 나의 자아가 가득하고 예수님을 대신한 다른 무언가로 우리를 가득 채워서 예수 그리스도 닮은 모습이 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한 행동, 그리고 오늘 우리 하루 동안 우리가 한 말, 결정, 욕심, 이 모든 것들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무엇이 우리의 중심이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며 모든 것, 모든 것 되신다라는 그 고백에 합당한 삶을 오늘 하루 살았는지 우리가 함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나 자신을 위한 마음, 그리고 나 중심적인 마음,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화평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탐욕, 시기, 비난, 갈등, 상처로 서로 하나가 되기보다는, 서로 사랑하기보다는 분열되어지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곤 합니다. 나 자신을 더욱더 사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은 나를 만족시키는 삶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려야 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는 우리의 마음을 쪼그라뜨립니다. 내가 남을 사랑하지 않고 이해하지 않고 용납하지 않으면서도 남이 나를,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남이 나의 용서를 구하지 않고 또 나에게 공격을 준다라는 이유에서는 견디지를 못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요즘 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묵상을 하며 질문을 던졌냐면요. 어, 저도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제 마음 가운데 갈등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갈등하는 부분 가운데에 그 답을 찾았는데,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더욱 품어야 하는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음으로 나의 이 작은 그릇을 넓혀가야 하는구나를 깨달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읽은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또 감옥에 갇혀서 빌립보 교회에게 쓴 편지인데요. 이 교회에 분열이 있었는데 바울이 일 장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라. 그리스도의 특, 민, 그리스도를 믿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지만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특권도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어서 너희가 하나 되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 그리스도로부터 권면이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위로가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성령으로부터 교제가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긍휼과 자비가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이 되라고 사도 바울은 권합니다. 그리고 나의 기쁨이 넘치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무슨 일을 하든지 다툼, 허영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다툼의 원어는 그 뜻이 비열한 본성, 이기주의입니다. 서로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 겸손한 마음을, 그 모습을 가지라는 건데요. 어떻게 겸손한 마음을 가집니까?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까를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어, 이어서 육 절에서 팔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첫 번째로는요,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을 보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본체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었으나 예수님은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성육신 하셨습니다. 신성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신이시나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습니다. 겸손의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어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스스로 낮아지심으로 겸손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종으로 오신 예수님, 섬기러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이 되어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요, 우리가 함께 그 읽은 본문 바로 앞절에 야고보와 요한이 자신이 높아지고 싶은 그 마음을 예수님께 내비치면서 주의 영광 중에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아, 사십오 절까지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으뜸이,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네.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의 자격과 권리를 주장을 하기를 좋아합니다. 섬기는 것보다 섬김을 받을 때 더 좋아합니다. 내가 이 정도는 되어야지. 내가 이 정도 대우는 받아야지. 교회 안에서나 사회에서나 어디에서든지 남이 나를 대우해 주기를 원합니다. 대우받고 싶어 합니다. 나 중심이 되어서 살아가고는 합니다. 권리를 내려놓고 희생을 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고자 하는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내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내 자아가 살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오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은혜를 경험한다면 나 자신을 위한 그 삶의 모든 경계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위한 삶, 그리고 타인을 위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말하고 생각하는 이 모든 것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자기를 비운다는 말이 과연 어떤 말일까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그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밤을 보내실 때에 저녁 식사 중에 일어나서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종의 모습, 섬김의 모습으로 먼저 본을 보이신 그 이유가 있는데 바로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행하시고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으며 친히 우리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이 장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신이셨고 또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낮아지셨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를 주장하고 나의 감정을 주장하고 싶은 우리의 연약한 마음들이 있다라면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저희 되어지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십자가에 달려 죽는 일은 공식적으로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목숨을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철저히 복종하셨습니다. 죄 없는 피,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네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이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을 길 것이요 그의 손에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믿는 또 경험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다시 한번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나는 죽고 주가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로부터 그리스도께 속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위하여서, 하늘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모습이 저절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같이 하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너희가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 저는 이 질문, 이 말씀에서 어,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너가 남보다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인이라고 살아가면서 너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냐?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고 나 같은 자만 사랑하는, 사랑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드는 자만 사랑하는 것이 무슨 상이 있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의 길로 초대를 하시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라고 하면서 조건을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 그리고 주를 위하여 기꺼이 죽고자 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주를 위해서 나를 내려놓는 것, 주를 위해서 나 자신이 깎이는 것, 나의 자존심이 상하고 손해보고 죽기까지 싫은 일을 감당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죽음으로 가는 것 같으나 생명으로 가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죽는 것이 우리 자신에게는 희생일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생명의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찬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 계획, 성공, 성취, 내 감정, 이기심, 자아 중심일까요? 우리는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 성령 중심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 사랑, 긍휼, 자비, 온유, 겸손, 이 모든 모습을 닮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인데 나에게 집중하여서 나 자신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셨고 성소의 휘장을 찢어주셨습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았고 이스라엘과 또 그 이방인의 담장 또한 무너졌습니다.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인간관계 때문에 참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 많습니다. 우리의 서로의 그 연약함 때문에 부딪히기 때문인데요. 이때 나에게 집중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저희 되어지길 원합니다. 인내하지 못하는 마음, 탐심, 시기, 험담하는 마음과 입술, 분노에 가득 찬 우리의 모습이 가득하고 내 삶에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다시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의 마음의 왕으로 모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사랑함으로 용서하고 용납하는 저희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인내의 옷을 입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전하게 매는 사랑의 띠로 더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으로 우리를 먼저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용서의 삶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예수님의 그날까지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은 곳에 내려오셨고, 그리고 가장 높인, 높은 곳으로 높임을 받으셨고, 가장 뛰어난 이름을 갖게 되셨습니다. 스크립트에는 없는데요. 우리가 읽은 팔 절 이후의 말씀 구, 십, 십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자기를 낮추시사 죽기까지 복종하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지극히 높으셨습니다. 온 세상에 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모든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낮은 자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겸손한 자로, 섬기는 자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이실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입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어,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저희 되어지길 원합니다. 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는 그 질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제가 조금 더 낮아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내가 긍휼의 마음을 품겠습니다. 나의 마음의 그릇을 넓혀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저희 되어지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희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구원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죄로 인한 연약한 실존 때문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원한다라고 간구합시다. 낮아짐으로, 겸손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합시다. 이기적이고 교만하며 자기 중심적인 마음이 가득하다라면 하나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나아가는 저희 되어지기를 원한다라고, 내가 되어지기를 원한다라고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전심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